안녕하세요. 김제시 황산면에 살고요. 저희가 전주에서 서점을 하다가 노후 준비로 텃밭 농사로 시작을 했다가 이제 아주 이쪽에 터를 잡게 됐거든요. 처음에 고추 농사하고 지금은 이제 완전히 올해부터 완전히 이제 블루베리 한 가지만 하고 있는데요. 고추도 이제 무농약으로 학교 급식에 납품을 했고요. 지금 이 블루베리도 무농약으로 짓고 있고요. 지금 블루베리 농사 시작은 재작년부터 이제 묘목 사다가 키우고 그다음에 이제 심어서 이제 올해가 첫 수확인데요. 블루베리 농사를 하게 된 거는 저희가 이제 그 전라북도 농업 마이스터 대학을 다녔어요. 제가 이제 고추 농사를 했기 때문에 고추반을 남편이 먼저 다니고 또 이제 제가 다니고, 그리고 나서 남편이 졸업을 하고서 그다음에 이제 블루베리 반을 다니게 됐어요. 근데 거기에 있는 학우들이 너무나 블루베리를 추천해요. 첫째는 일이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돈이 된다. 근데 단점은 초기 비용이 많이 든다. 그럼 블루베리 한번 해보자 해서 처음에는 지금 1200주 심었다가 올해 이제 전체 다 늘린 거죠. 근데 이제 심는 과정은 많이 많이 힘들었고요. <laughs> 올해 수확을 해보니까 확실히 가벼워서 좋아요. 네, 여기 이제 품종 따라서 맛, 크기, 여기 겉에 묻어있는 분 이런 것이 다르거든요. 근데 얘는 분이 많네요. 저는 블루베리가 뇌에 좋다고 눈에 좋다고 그래서 그게 제일로 매력이고요. 근데 조금 비싼 것이 흠이긴 한데, 근데 제가 농사를 해봤더니 비쌀 수밖에 없더라고요. 이 키우는 과정이나 모든 것들이. 그리고 저희 지평선 초록농장에서 재배하고 있는 이 블루베리는 무농약이거든요. 저희는 처음부터 무농약을 해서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그런 농사를 짓자라는 그걸로 해서 처음 농사 시작부터 그때부터 이제 무농약으로 했기 때문에 여지껏 무농약으로 왔고, 또 저희 지평선 초록농장의 블루베리는 안심하고 드셔도 됩니다. 블루베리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